자, 이 문제 다 읽어보셨나요? 자, 첫 번째 제시문은 벡터에 관련된 건데, 자, 벡터의 벡터 방정식 중에서 직선의 방정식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제시문은 벡터의 내적입니다. 그죠? 자, 벡터의 내적에 대한 그 기하학적 정의죠. 요게 있고요. 그 다음에 좌표가 주어졌을 때의 벡터의 내적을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벡터의 성질. 자, 이렇게 제시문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그죠? 문제는 이렇습니다. 자, L1 벡터, L1과 L2라고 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 벡터 방정식이죠. 자, 그 다음에 논제는 이렇게 돼 있네요. 점 A는 4, 마이너스 6, 5를 출발해서 직선 L1을 따라간다 그랬는데, 자, 4, 마이너스 6, 5는 이 직선 위의 한 점입니다. 그죠? 주어져 있는 한 점이에요. 이 점으로부터 출발해서 직선 L1을 따라 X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시간당 3루트 5의 속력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첫 번째 해결해야 될 문제는 바로 이 3루트 5가 도대체 어디서 나왔느냐라는 부분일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속력이다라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벡터가 A, B, C로 주어져 있을 때 이 벡터의 속력은 이 벡터의 크기로 정의하게 되죠. 그래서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형태로 해서 속력을 정의합니다. 그죠? 이 L1 직선의 방향 벡터가 4, 마이너스 5, 2인데, 요것을 각각 제곱을 해서 더해보면, 그죠? 요렇게 되죠. 그죠? 요거에다 루트를 씌웠을 때 이 값이 바로 3루트 5입니다. 그러면 이 문제는 직선 L1이 이렇게 있고 출발점 한 점이 여기 주어져 있는데 이 직선 L1이 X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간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이 방향 벡터는 X가 증가하는 방향 쪽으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부호를 바꿔서 반대 방향으로 시간당 3루트 5씩 일정하게 간다 그랬으니까, 자, 이런 점의 좌표는 어떻게 잡아주면 좋을까요? 자, 이런 A점의 좌표를 잡아줄 때는 일단 방향이 반대니까 여기다가 부호를 전체적으로 바꿔주고요. 시간당 일정하게 가야 되니까 요 t를 매개 변수로 하는데 이걸 시간으로 잡아보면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4t 플러스 4, 그 다음에 5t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마이너스 2t 플러스 5 형태로 나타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 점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시간당, 단위 시간당 일정한 속도로 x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직선 L 위의 한 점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L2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방향 벡터 1, 1, 마이너스 1을 제곱해서 더해서 루트를 씌워보면 그것도 역시 루트 3이 돼요. 그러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요점 B를 잡아줍니다.
그러면 논제는 A, B가 동시에 출발한다고 했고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가장 가까워지는 것은 그랬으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한번 풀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한번 이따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직선 L1과 L2에 동시에 수직으로 만나는 직선 L을 생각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직선은 이 두 직선과 수직이기 때문에 각각의 방향 벡터와 내적해서 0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직선의 방향 벡터를 우리가 만약에 ABC로 둔다면 그 ABC와 직선 L1의 방향 벡터가 내적해서 0이어야 되고 동시에 L2의 방향 벡터와 내적해서 0이어야 되기 때문에 ABC의 방향 벡터, 즉 이 두 직선의 수직인 방향 벡터를 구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 구하신 다음에 요 수직인 방향 벡터를 이용해서 P1과 P2를 구하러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항은 조금 문제가 어려워요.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풀어야 될지 선생님도 조금 감이 없긴 한데 어쨌든 간에 이 벡터의 크기에 대한 부등식은 일반적으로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크기는 항상 A 벡터의 크기 더하기 B 벡터의 크기보다는 작다. 이것이 일반적인 방법이고요. 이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일단 양변을 제곱을 하죠. 제곱을 해보면 이 크기의 제곱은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합의 요 형태 A 벡터 더하기 B 벡터 내적 A 벡터 더하기 B 벡터 형태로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요 제시문 아까 나에 있었나요? 거기에 있는 내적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걸 증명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인 요 벡터의 크기에 관련된 부등식의 증명법입니다. 그죠? 근데 조금 엄밀하게 증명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여러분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또는 또 다양한 방법으로 이거 말고 이런 방법 말고도 또 다양한 방법으로 한번 시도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잠깐 시간을 줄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자, 풀어보셨나요? 그러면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A점은 아까 잡아줬고요. B점은 어떻게 되죠? B를 여기다 할까요? 자, B점은 어떻게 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향 벡터는 1하고 1하고, 자, 요거 없었다 생각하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이 되는 게 방향 벡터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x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자, 부호 바꿔줘야 되겠죠? 그죠? 자, 부호 바꿔줘서 얘도 마찬가지로 같은 시간대에 동시에 출발했다고 했으니까 같은 시간대로 봐야 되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t예요. 그래서 이걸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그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t 플러스 8 이렇게 해서 b의 좌표가 나타납니다. 그죠? 그렇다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니까 이쪽에서 이쪽을 빼서 뭐 AB 벡터라고 한다면 거꾸로 빼야 되겠지만 어차피 마찬가지니까요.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빼가지고 제곱해서 빼서 제곱하고 빼서 제곱해서 모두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워줍니다. 그죠? 그렇다면 그 AB 벡터의 크기 이렇게 표시해야 되겠죠? 이것은 루트 이렇게 되는데 빼서 제곱 빼서 제곱 해봐야 어차피 t에 대한 1차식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 안에는 t에 대한 2차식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대충 정리를 해봤더니 54t의 제곱 마이너스 72t 그 다음에 플러스 59가 나왔어요. 뭐 혹시 <laughs> 계산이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답이 맞을 수도 있으니까 찬찬히 한 번 더 숫자 계산해 보시고요. 선생님도 급해가지고 막 계산하다 보면 가끔 틀릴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틀리면 게시판에 다시 한번 올려주세요. 자, 요거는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t가 최소가 될 때, 그러니까 요 전체가 최소가 되는 t의 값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자, 구해보시면 저는 t가 3분의 2초 2시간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죠? 3분의 2시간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t가 3분의 2시간이 됐을 때 AB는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게 된다. 이렇게 선생님은 결론을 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자, 먼저 요 방향 벡터부터 구해봐야 되겠죠. 그죠? 요 수직인 벡터부터 구해야 돼요. 그죠? 근데 사실 이 문제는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대학 과정에서 배우는 두 벡터의 외적에 대한 성질이에요. 그러니까 외적이라는 것은 내적과 달리 내적은 그 결과값이 스칼라잖아요. 그죠? 근데 외적은 그 결과값이 벡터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 벡터는 어떤 벡터냐? 두 벡터의, 각 주어진 두 벡터의 동시에 수직인 벡터입니다. 그러니까 외적의 성질을 이용하면 이것은 간단하게 나와요. 뭐 식은 여러분들이 뭐 알 필요는 없지만 지금 우리한테 주어진 방향 벡터를 가지고 해본다면 보통 이런 방법을 씁니다. 각각의 방향 벡터를 뭐 A 벡터와 B 벡터라고 한다면 A 벡터, B 벡터의 외적은요. 지금 주어진 벡터가 직선 L이 4하고 마이너스 5하고 2니까 4하고 마이너스 5하고 2, 그 다음에 L2는 1하고 1하고 마이너스 1이었죠. 자, 보통 여기다가 IJK라는 첨자를 집어넣어서 자, 이렇게 한 다음에 I를 먼저 하면 이걸 소행렬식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기 계산하는 방법은 대각선으로 곱해서 빼는 방법을 써요. 그러니까 여기서 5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J는 홀수 번째는 마이너스로 표시하고요. 그 다음에 J를 기준으로 이렇게 지웁니다. 이렇게 지운 소행렬식은 요거와 요거를 가지고 만드는 소행렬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1을 서로 빼줍니다. 그 다음에 다시 K는 양수가 되고요. 요렇게 요렇게 지우고 요 소행렬식에서 4에서 마이너스 5를 빼야 되니까 플러스 5가 되겠죠. 자, 이런 형태가 되고요. 이것은 i의 3이죠. I의 3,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6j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9k가 됩니다. 그래서 이 비율을 보시면 이것이 1, 2, 3, 그죠? 3, 6, 9니까요. 그죠? 1, 2, 3 벡터와 수직이다라는 걸 찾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우리가 이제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벡터를 ABC로 잡아서 내적이 0이다 해서 구하면 이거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P1, P2를 어떻게 구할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러면 일단 이 수직인 벡터가 일단 P1이라고 하는 점을 지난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P1은 결국 이 직선 L1 위에 한 점이기 때문에 우리 앞에서 구했던, 아, 요건 아니죠? 여기서 임의의 점 하나를 찾아냅니다. 그죠? 자, 여기서 임의의 점 하나를 찾아낸다면 뭐라고 할까요? 아, P라고 할까요? 그러면 요게 4t 플러스 4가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5t, 5t, 아, 마이너스 5t네요. 그죠? 마이너스 5t 마이너스 6이 되고요. 그 다음에 2t 플러스 5가 됩니다. 그죠? 자, 요 점은 요 L1의 임의의 점이에요. 그죠? 그런데 얘가 일단 요 수직으로 만나는 요 직선이 얘하고 만난다라고 가정을 하면, 자, 여기서 그 수직인 직선, 수직인 방향 벡터와 저 점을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어요. 그죠? 자, 1분의 x 마이너스 4t 플러스 4. 그 다음에 2분의 y 마이너스 마이너스 5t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3분의 z 마이너스 2t 플러스 5 형태로 요걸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방향 벡터는 L1 벡터의 수직인 방향 벡터고요. 그 다음에 이 점은 L1 위에서 요 L과 수직인 벡터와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요렇게 요 수직인 직선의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점이 뭘 지나야 되느냐면 L2와 또 만나야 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L2의 임의의 점을 하나 잡아냅니다. 그죠? Q라고 할까요? L2의 임의의 점은 어떻게 돼요? 뭐 U로 표시해 볼게요. 그러면 요것은 U-1, 그죠? 여기 플러스 1이니까 넘어가서 U-1, 그 다음에 또 U-1, 그 다음에 마이너스 U 플러스 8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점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점을 요 X, Y, Z에다 집어넣어 줍니다. 그러면 U와 T에 대한 1차식들이 3개가 이퀄이 되는 형태가 되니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연립방정식을 풀어요. 그래서 T값과 U값을 구해봅니다. 그죠? 그렇다면 T값이 얼마가 나왔느냐? 선생님은 요 T값이 마이너스 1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U값은 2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T값과 U값이 나왔기 때문에 이 값을 이 L1 위에 있는 임의의 직선의 T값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요 Q에 있는 요 U에다가 요 값을 넣어주게 되면 이 값을 2를 대입해주면 바로 요것이 P1과 P2가 된다. 이렇게 결론을 맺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선생님은 P1이 얼마가 나왔냐면 0, 마이너스 1, 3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P2는 1, 1, 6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가지고 여기 다 대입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다 만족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좋은 답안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문제는 사실 선생님도 이걸 하다가 식이 너무 복잡해져 가지고 이거를 제한 시간 안에 과연 다 풀 수 있을까? 그죠? 조금 걱정이 돼요. 이거 연산을 해봤더니 이거 제곱 정도는 뭐 두 개짜리니까 크게 문제가 없지만 Q1, Q2 벡터는 이게 세 개짜리라서 집어넣어서 해보니까 식이 되게 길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상 이것을 엄밀하게 증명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그냥 어떤 그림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하면 일단 한 반점 정도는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는 그냥 이렇게 L1 직선이 여기 있다고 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L2가 여기 있다고 치고요. 그죠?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를 동시에 수직으로 통과하는 어떤 L이라고 하는 직선이 이렇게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 이 점이 P1이고 이 점이 Q1인 상태죠. 그죠? 그죠? 여기 P1, P2, P2군요. P2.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고요. L1 위에 임의의 한 점 Q1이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L2 위에 임의의 한 점 Q2가 존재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것은 Q1, Q2 벡터, Q1에서 Q2로 가는 요 벡터를 뜻하는 거고요. P1, P2 벡터는 당연히 이 수직 벡터이기 때문에 이것은 아주 당연한 이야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최대한 그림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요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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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벡터를 더하게 되면 요 벡터가 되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성질을 이용해서 요 벡터와 요 벡터의 합은 요 벡터의 크기보다 크겠죠. 그 다음에 요 벡터와 요 벡터의 크기 합은 또한 요 벡터의 크기 합보다 크겠죠. 요런 성질들을 이어서 서술형으로 여러분이 한번 답안을 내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혹시 이것을 좀 다른 방법이나 또는 엄밀한 방법으로 증명이 가능하신 분들은 게시판에 그 결과나 과정을 좀 올려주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할게요.